우선 지금만 이렇게 그냥 임의로 한번 써볼게요. 네. 실수업 때는 그걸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뽑는 카드의 양이라든지 지금의 난이도라든지 뭐 재미있어 하는지 뭐 그 정도만 사실 확인해 보면 되잖아요. 그냥 매칭을 해볼까요? 해봐요.
아, 해봐요?
네.
분, 눈사람.
네. 그려봐요. 그 대신 미션이 있어요.
네.
네.
몇 번?
미션 카드를 몇 번 뽑을지 정해요.
어.
미션 카드는 어떤 거예요? 우리가 지금 만들어서 즉흥적으로.
아,
미션 카드가 거의 20개가 있어요. 20개 중에서 몇 번을 뽑을래요? <laughs> 이건 좀 어렵다. 이렇게 하면 난이도가 확 올라가네.
그러니까.
질문보단 저는 이게 더 재밌는 것 같긴 해요.
음, 음.
그쵸?
질문이 너무 딱딱한 거예요.
네, 네.
하다 보니까.
약간 좀 평범하면 애들이 쉽게 지루함을 느끼거든요. 그래서.
그리고 약간 게임 같고.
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궁금했던 거는 우선은 지금 아마 시수업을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이제 8개, 8개거든요. 이건 한 20개 정도 되고 이 개수가 적절할지. 지금은 8개, 어땠어요? 8개, 8개는.
이게 빨리빨리 그리게 되면은 페이지 수가 많아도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.
음,
뭐 춤추는 바나나 주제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그러니까 약속이 한 세 개는 있는 느낌?
그죠? 그러니까 제약 조건이 3개가 걸려있는 건 맞아요.
그래서 네. 그리고 진짜 한 초등학생?
그래서 이 난이도는 제가 보기에 밑그림을 우리가 얼마나 그려놓느냐에 따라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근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 애들이 더 잘할 것 같은데.
음,
어른보다. 어른은 어려워요. 오히려 이런 건 어른이 어려워. 애들은 단순하게 생각하거든.
이렇게 세트가 되니까 하나씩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뭐 퍼즐 같은 느낌이어도 좋을 것 같아요. 꼭 육각형 아니고.
그러네.
그러면 이제 색도 구분되고 이렇게 얘는 왼쪽, 얘는 오른쪽.
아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가 이렇게 돼 있고, 그죠?
네.
이 모양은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그죠?
네.
그것도 나쁘지 않다.
이것도 좋은데요? 애들한테 쓰기에는? 음.
퍼즐 느낌 괜찮은데? 요렇게 먼저 알아볼까요?
근데
네. 그럼 되겠죠? 네. 좋아요. 하, 됐다. 끝!